저는 향남고등학교 삼 학년 이주영입니다. 네, 솔직히 처음 발표 났을 때 깜짝 놀랐어요. 제가 금상을 <laughs> 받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서. 그래서 받아서 엄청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항치는 한국의 길조인 까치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인데요. 가슴에 있는 학교 로고인 육각형의 별 모양이 특징입니다. 또 색상을 학교 홈페이지의 색상으로 해서 좀 원래 다니던 분들에게 좀 친숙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생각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어, 먼저 캐릭터가 좀 자신감 있어 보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눈도 약간 강해 보이는 인상을 주지만 너무 그렇다고 날카로워 보이지도 않는 그런 이미지를 주고 싶었습니다. 학교의 복도에 붙어있는 포스터가 있길래 한번 보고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캐릭터 공모전 하면서 약간 학-, 그 학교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것도 많고 좀 뿌듯하고 유익한 경험이어서 또 다 열린다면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어, 먼저 제 취미로 하고 싶었던 베이스 기타 악기를 구입할 거고, 또 남은 돈으로는 집을, 방을 조금 인테리어하고 한 절반 정도는 등록금에 보태게 저장, 저축하겠습니다. 네, 제 꿈은 게임 개발자인데요. 프로그래밍도 하고 기획도 하는 그런 융합적인 게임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제가 만든 항치가 한항전의 소식을 많이 전해드릴 거예요. 한항전 화이팅! 항치 화이팅!